우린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진짜 모습보다도 더 나은 모습, 더 멋진 모습으로 남에게 보이길 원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에서 사진과 동영상을 남기기도 해요. 그러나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가짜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멋진 사진을 통해 모두를 깜짝 속일 수 있을까요? 인스타그램은 진짜 삶과 다르다. 이번 주제예요. 초, 장미, 꽃잎, 그리고 샴페인, 로맨틱해. 이게 바로 오늘 내 저녁의 모습이라니. 이 모든 사진들은 제시가 오늘 자신의 인스타그램 팔로워들을 위해 찍은 것인데요. 하지만 제시가 오늘 저녁에 정작 자신을 위해서 진짜로 한 거라곤 얼굴 팩밖에 없는데 말이에요. 면도... 이건 로맨틱한 포토와는 거리가 멀죠? 제시의 친구들이 이런 자세한 것까지 좋아할 리가 없을 거예요. 실제 삶보다 더 나아 보이기 위해서 우리는 카메라로 무엇을 감추려 하나요? 당연히 아름다운 것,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죠. 아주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다면 우린 무엇이든지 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려운 것은 우리가 말하는 것에 대해 적어도 약간의 그것을 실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이건 휴대폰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것보다 어려운 일인 것이 분명해요. 휴가, 비행기, 여행. 이 같은 해시태그들은 인스타그램에 있는 친구들을 위한 것들이에요. 비행기를 타고 어딘가로 여행을 떠나지 않는 친구들은 아주 부러워할 거예요. 사진을 인쇄하고서 화장실 변기에 두고 찍어보세요. 어쨌거나 모두들 부러워할 거니까요. 만약 인스타그램에 있는 연인들이 부럽다면 우린 이때도 좋은 팁들을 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저 그렇게 저녁을 보내고 싶지 않다면요? 카메라 정중앙에 서 있는 당신, 뜨거운 눈빛과 유혹적인 입술, 누군가 당신을 꼭 안고 있네요. 그 누구도 모를 거예요. 실은 당신의 동성인 친구가 이걸 도와줬다는 걸요. 제일 중요한 건 사진 아니겠어요? 사람들은 추측하라는 거죠. 우정이란 서로의 비밀을 지켜주기 위해 있는 거니까요. 어, 나탈리, 이 수수께끼 같은 사진은 뭐야? 누가 너랑 있는 거야? 그는 멋져? 그는 마초 스타일이야? 도대체 누구야? 나탈리아가 장난친 것을 모르는 그녀의 팔로워들은 이렇게 댓글을 남길 거예요. 흥미롭네요. 도대체 이 사진을 통해 몇 개의 좋아요를 받는 건가요? 에휴, 나탈리, 사람들은 널 정말로 믿는단 말이야.
마름, 아름다움, 와인 조금. 이 모든 건 새 포스팅을 위한 해시태그. 뭐 사진 찍는 것도 끝났고 더 이상 할 것도 없다면 이젠 편하게 있어도 되겠네요. 와인 한 잔, 두 잔, 그리고 몇 잔 더. 뭐 어때? 아무도 날 보지 않을 건데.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자신의 멋진 이야기를 뽐내기 위한 거죠. 하지만 카메라를 끄고서 인스타그램을 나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요. 그렇지 않으면 어딘가 불편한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까요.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칭찬해주고 싶다면 좋아요 누르기. 그저 빛나는 머리카락을 가진 여자친구를 부르세요. 그녀의 머리카락, 당신의 휴대전화, 그리고 재치 있는 말들로 많은 댓글과 좋아요를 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laughs> 이런 숙녀들, 이건 제게 있어 가장 비참한 주제라고요. 자신과 몸무게, 영원한 적, 선과 악. 사실 우리 모두에게 그렇지 않나요? 특히나 주변에 유혹이 있다면 더욱이요. 우린 매우 약한 존재들이에요. 괜찮아? 안 돼. 이 두 가지 마음이 언제나 우리에게 있으니까요. 그치만 인스타그램은 우리가 현실과는 다르게 작은 거짓말을 보탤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잖아요. 우린 내일? 아니, 나중에? 이걸 외치면서 포스팅을 하죠. 내 목표까지 한 걸음 더 다가왔어. 음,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진을 위해 적절한 공간을 찾는 게 바로 성공의 열쇠라고요. 사진의 정중앙에 있는 새로운 구두, 그리고 주변엔 아무것도 없죠. 주변에 뭔가 굴러다니든 내가 지금 어떤 기분으로 무엇을 하든 중요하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새로운 구두를 누군가가 칭찬해 주는 거니까요. 좀 긴장을 풀고 쇼핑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물론이죠.
모두 잘 자요. Good night. 안녕, 안녕. 침대에서 졸린 척하는 것이 얼마나 귀여운데요. 그리고 이 좋은 기분을 마음껏 누리러 저녁 파티에 갈 거라고요? 안녕, 안녕. 누가 헬스, 요가, 스트레칭 사진들을 올리는 걸 시작한 걸까요? 거의 모든 종류의 레슨들을 말이죠. 특히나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잘 되지 않는다면 그럼 어떻게 할까요? 난 이걸 해내고 말겠어. 다만 내 방법대로. 환상적인 몸매, 환상적인 달성. 도와주기로 한 제시 역시 완벽하지 않네요. 그래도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해야겠는데요. 도와주는 친구가 있어도 힘든 건 마찬가지 같아요. 다이어트란 좋은 걸 수도 싫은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비밀의 커튼을 열어볼 필요는 없겠죠? 이 저칼로리 음식을 포스팅하고 나서 무엇을 먹는지 말이에요. 때론 심지어 포스팅했던 다이어트 음식을 대신 말이죠. 제일 중요한 건 올바르게 식단 관리를 한다는 걸 보여주는 사진 아니겠어요? 하지만 실제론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걸 밝힐 필요까지는 없어요. 휘핑크림과 아이스크림, 과자 등 우리에게 너무도 많은 유혹이 있어요. 먹고 나서 후회가 돼도 다시 식단 관리를 하려고 헬스도 가고 몸에 좋은 음식을 먹으려고 하지만 이건 우리의 팔로우들이 알아서는 안 되겠죠? 당연한 말씀. 좋은 사진은 모든 것이 완벽한 사진이에요. 무언가를 포스팅하려면 일단 기분이 좋아야 하죠. 그리고 좋은 조명과 아름다운 인테리어, 예쁜 옷, 그리고 메이크업도 빼놓을 수는 없어요. 어, 예쁜 가슴, 음, 그리고 무언가 포인트를 줄 만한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만약 이런 것들에 대한 아이디어가 없다면 좋아요를 받지 못할 거예요. 제시카, 도대체 뭘 어떻게 하면 멋진 비율로 사진이 나올 수 있는 거야? 뭐라고? 난 태생부터 이랬어. 못 믿는 거야? 인스타그램에서 내 사진을 보라고. 저희 채널에 오셔서 재밌고 유익한 영상들을 보시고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